12번 문제입니다. 자, limit x는 0까지 e의 bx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1분의 ln 1 플러스 ax의 극한값이 7을 만족시키는 abc에 대해서 b분의 a 플러스 c의 값을 물었습니다. 자, 식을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요 c의 값을 먼저 확인할게요. C의 값을. 자, 분자의 극한값을 보시면 자, limit x는 0까지 ln 1 플러스 자, x에 0 집어넣으면 자, 1만 남죠. 진수가 1이면 극한값 0이 됩니다. 자, 분자의 극한값이 0이죠. 그럼 분모의 극한값도 얼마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돼요. 자, limit x는 0까지 e에 b 곱하기 0 플러스 c 마이너스 1의 극한값이 0이 돼야 되죠. 자, 그러면 e의 c제곱 마이너스 1은 0인데, 자, e의 c제곱이 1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c는 얼마다? C는 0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c가 0인 줄 알았으니까 일단 c는 버리고요. C 버리고, 자, b분의 a만 구하면 됩니다. 그럼 이 식은, 자, 이제 극한값을 이용할 텐데, 자, 분자랑 분모를 모두 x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럼 식이 분모는 x분의 e의 bx 제곱 마이너스 1 되겠죠? 자, 분자는 x분의 ln 1 플러스 ax. 자, 극한값을 구하는데, 자, 분모는 확인하세요. 밑이 e인 지수 형태입니다. 그러면 계수의 b가 극한값이니까 b죠. 자, 그리고 분자는 자, 밑이 e인 로그 함수의 극한입니다. 그럼 계수의 b가 극한값입니다. A죠. 바로 b분의 a가 극한값인데 이 값이 7이라는 거예요. 바로 답이 7이라는 게 되겠죠.